타지마세요 내부폭로로 난리난 진에어. 적어도 칠월, 팔월에는 타지마세요 라며 한 커뮤니티에 진에어 현직 기장이 내부폭로글을 올렸다는겨. 진에어 항공기는 삼십일 대가 있고 기장과 부기장이 이백사십 명이 필요한데 부기장은 백팔십오 명, 부기장이 이렇게 모자라니까 밤새고 비행하는 경우가 더 많아지고 있단다. 근데 이렇게 힘드니까 있던 부기장들도 점점 나간다는 거. 만약 그 조종사가 아파서 쉬게 되면 우리가 예약한 비행기가 취소될 수 있다는겨. 근데 이뿐만이 아니다. 너거들 식중독 같은 문제로 비상사태 생기면 안 되니까 기장이랑 부기장이 다른 기내식 먹는 건 알지? 근데 기내식 상태가 안 좋아서 밥을 아예 안 먹는 조종사들이 많단다. 곰팡이 핀빵, 김치볶음밥인데 김치는 보이지도 않고 베이컨에서는 냄새가 심하단다. 근데 이걸 회사에 말을 안 했냐고? 말을 해도 개선이 없어서 우리까지 알게 됐다는 거 아니겠냐? 근데 조종사 폭로만 있는 게 아니고 정비사도 이번에 또 폭로했다는겨. 정비사도 인원이 부족해서 비행기 두 대가 들어오면 일단은 결함이 생긴 거부터 본단다. 사람이 모자라니까 나머지 한 대는 결함이 없으면 다행이고 있으면 시간이 모자라서 제대로 못 본다는 거. 한편 진에어는 담당 부서에 접수된 적도 없고 기내식도 진에어 제품이 아닌 것 같다고 하는데 좋아요 구독하고 댓글로 너거들 생각 이야기해주라.